오늘 첫 훈련한 소감.
어, 일단 막내답게 빨리빨리 움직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마무리 캠프 목표가 있어요, 혹시?
일단 안 다치고 이십 일 동안 열심히 해서 좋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배울 거 많이 배우면서 열심히 해서 내년에 일 군 모습 보여주겠습니다.
안 다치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저 열심히 끝까지 하겠습니다.
화이팅! 그냥 안 다치고 잘 끝내는 거.
뭐 안 다치고 많이 배우겠습니다.
네, 일단 다치지 않고 끝까지 마무리하는 거.
네, 간절하게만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어디로 가는지 몰라.
잘 쉬었어요?
잘 쉬었어요.
얼굴이 왜 이렇게 부었어?
이게 잠을 먼저 시차 적응이 아직 안 됐어요.
외국 갔다 왔어요?
아니, 저 맨날 늦게 자다가 갑자기 일찍 나오려고 하니까.
아, 저 상무 그것 때문에 잘 못 쉬었어요.
잘 봤어요?
네, 잘했던 것 같아요. 제가 붙었으면 좋겠습니다.
잘 쉬었어요? 잘...
네, 잘 쉬었습니다.
뭐, 뭐 하면서 쉬었어요?
저 그냥 제가 다니던 센터 가서 그냥 운동하고 왔어요.
너무 잘 쉬었습니다. 아무것도 안 했습니다.
딸 사진만 올리던데요?
더 자랑하고 싶은데 더 못해서 지금.
군대 있으면서 캠핑이 너무 하고 싶어가지고 캠핑도 갔다 오고 게임도 좀 하고 했습니다.
늦잠 자고 그냥 푹 쉬었습니다. 일단 새로 오신 트레이닝 코치님과 비시즌 때 좀 잘 준비할 수 있게끔 계획을 좀 더 더 구체적으로 더 잘 짜는 거?
일단 시즌은 끝났으니까 너무 무리하지 않게 이제 안 다치게 조심하면서 다음 시즌을 위해서 준비 잘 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일단 올 시즌 부족했던 점을 좀 보완하고 또 트레이닝적인 부분에서 좋아지는 것이 이번 마무리 캠프의 목표입니다.
푹 쉬었습니다.
백신 이 차 맞았습니다.
이제 마무리 캠프의 목표가 있다면?
무조건 발전해야죠. 내년을 위해서.
무조건 발전해요.
<laughs>
그래, 뭐 부산 상남자 이가.
뭐 안 다치고.
안 다친다고?
안 다치고.
안 다친다고?
그냥 무조건 발전하겠습니다.
이안타? 멀티 드신다고?
네? 안타 치고.
저는 좀 경기 계속 많이 나오고 보니까 체력이 떨어지는 걸 좀 많이 느껴서 체력 보강이나 뭐 웨이트 같은 거 좀.
그냥 집에도 한번 갔다 오고 편하게 쉰 것 같아요. 공 던지는 기술적인 그런 것보다는 좀 체력적인 거에 중점적으로 해서 좀 팔 보강이라든지 회복하는 데 좀 초점 맞춰서 해볼 생각.
지영수 영상 봤어요?
네, 봤어요.
준영공주님이잖아요.
약간 현타가 많이 왔어요. 하, 하고서.
현타가 온다고요?
네.
왜요?
아니 좀 그래가지고.
아이패드로 공부했어요?
아니요. 저는 그 공부용이라고 말씀하시지만 도저히 공부용으로는 쓰지 못할 것 같아서 유튜브 많이 보고 있습니다.
어, 왜 안 해요?
어제 저녁에 들어왔어요. 아홉 시. 아직도 앞에서 많이 쓰는 뭐
방 누구랑 같이 써요?
동수랑 같이.
마음에 들어요?
아, 아주 마음에 들어요. 편한 것 같아요. 동수랑 있으니까. 아직 하루밖에 안 썼는데.
공수 선수, 룸메이트 준영 선수 최고죠. 몇 시간 안 있었죠? 몇 시간 안 있었는데 너무 편해가지고 한 벌써 이십 일 같이 있는 느낌이어가지고 아직까지는 아직까지는 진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민서 선수는 누구랑 써요?
저요. 저 민이요, 민이. 좀 심심해하는 거 말고는 답답하다고.
답답하다고?
네.
어떤 점이 좀 답답한가요?
답답한 거 없는데? 제가 제가 더 답답하는 거 같은데? 반대인데?
답답하다고.
김태현이 진짜 좋은 선수야. 김태현. 우리 신인들이 김태현만큼 했으면 좋겠다.
아, 이런 거 내보내면 안 돼요.
내보내야 돼요.
아, 이런.
Nice to see you guys again. Five days was a long time. This time here is valuable. All right, every every time we step on a field, we come and put our uniform or come with our responsibility of our job. Let's make sure we make this time valuable.
이름이랑 포지션 정도만 해서 소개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고려대학교 최현주입니다. 포지션 내야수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영동대학교 이상혁입니다. 내야수 이루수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영동대학교 외야수 이성빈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송원대학교 포수 전승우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연세대학교 투수 민승기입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영동대학교 외야수 김준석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So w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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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 we hire a new trainer, and it'll be definitely a vital piece of what we'll be doing.
네, 반갑습니다. 이지평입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Okay.
Okay, schedule today.
네, 오늘의 스케줄 관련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Everybody except the young guys here, the rookies, you guys are gonna go straight to conditioning and strength and conditioning. Tomorrow we'll start getting into some more things, okay? For you guys that we've just spent the last nine months together, and I'm speaking for the position players, you're gonna be asked to do some changing because the way you've done it didn't work. So you can either welcome it or fight it. And guess who's gonna win the fight? Okay? Have a good day.
네, 이상입니다.